집에 들어와 있는 웬 낯선 여자.
그 독이야.
된장국 박창국이.
그래, 된장국 박창국. <laughs>
초등학교 동창이 와이프와 함께 온 것이었죠.
어. 수, 수배?
부도 맞은 거지 뭐. 너도 말고 딱 한 달만 숨겨주라.
수배 중이었던 동창은 도기에게 무리한 부탁을 하는데
수배된 것도 당연히 풀리는 거고.
친구 와이프의 아찔한 몸매에 판단력을 잃게 되죠.
세상에 믿을 놈 너밖에 없더라.
사정이 그런데 뭘 어쩌겠어.
내 평생 이 연애 잊지 않을게. 어?
아, 아유 뭘.
그날 밤 도기는 선아의 목욕 준비를 해주는데
창국이는요?
피곤하다고 먼저 씻으라네요.
저기 뜨신 문은 여기고요. 저 찬문은 여기요. 지, 지 가볼게요.
그녀의 육감적인 몸매에 참을 수 없었던 그는 몰래 훔쳐보기로 합니다. 하지만 더욱더 재밌는 구경거리가 기다리고 있었죠.
들리겠어요.
괜찮아. 안 들려.
아우,
샤워를 마친 부부는 거사를 치루었고 도기는 뜬 눈으로 밤을 지새야만 했습니다.
아유, 까딱없어, 까딱없어. 공중전화는 가게집 앞에 있는 거 달랑한데요.
아침 일찍 창국은 외출을 하고
산길이라 온나무도 많어. 조심해요.
도기는 약초를 캐기 위해 선아와 함께하게 됩니다.
아우, 자리공이라고요?
약초예요?
약초도 되고 독초도 되고.
그런데 그때
어,
비가 쏟아지고 근처 움막으로 비를 피하게 된 그들.
들어오세요. 어, 앉으세요. 약초꾼들이 가끔가다 싫어하는 움막인데요. 어, 이거 안 되네.
도기에게 라이터를 빌려주는 선아.
고마워요.
둘은 비가 그치길 기다리며 함께하게 되고 도기의 섬세하고 자상한 모습에 결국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게 되는데 누군가 그들의 거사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지켜본 이는 다름 아닌 창국이었죠.
감히 네가!
도기를 구한 선아는 놀라운 제안을 해오게 됩니다.
무서운 사람이에요. 그 사람 손에 죽고 말 거예요. 우리가 먼저 죽여요. 그냥 놀이개에 불과했다고요.
선아 씨.
만들어만 줘요.
결국 도기는 선화의 요구대로 독주를 만들게 되고
죽는 한이 있어도 선아 씨 지킬 거예요.
선화는 독주를 들고 창국에게로 향하죠.
할 얘기가 있어요.
성공적으로 창국을 처리한 선화, 완벽하게 시체까지 처리하는데
깨기 전에 얼른 가요. 얼른요. 금방 깨어날 수도 있어요.
깨어나다뇨.
함부로 생명 끊을 수는 없잖아요.
도기는 독약 대신 수면제를 만든 것이었고 황급히 시체를 확인해 보는데요.
분명히 여기다가 묻었는데.
시체는 감쪽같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창국이 거기다 묻은 게 확실해요?
네.
그때
어이, 어이,
누군가로부터 걸려온 전화. 다름 아닌 창국이었죠.
어,
저는 헤드폰 주운 사람인데요. 아, 돌려드리려고요.
그리고 창국의 핸드폰을 주운 낯선 사람이 찾아오는데요.
사실 난 박창국이 찾으러 온 사람이야. 아, 좋다. <laughs>
그는 창국을 쫓던 빚쟁이였고 우연히 선화의 범행 장면을 목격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근데 피토하고 쓰러지는 거 보니까 감이 그냥 빡 오더만. 니네들이 짜고 박창국이 죽인 거 아니야?
그리고 범행 장면을 영상으로 보여주며 큰 돈을 요구하죠.
그러니까 원하는 게 뭔데요?
오, 오, 오?
당장은 없지만 어떻게든 구해볼게요.
삼 일 줄게. 더 이상 못 기다려.
하지만 도기에게 오억이라는 큰 돈이 있을 리 만무했고
아휴,
선화는 어쩔 수 없이 자수를 결심하는데요.
안 돼요! 방법이 딱 하나 있어요.
결국 도기는 집안 대대로 물려받은 선산을 넘기기로 결심합니다.
처음으로 정을 준 여자예요. 저희들 앞날을 빌어주세요.
다음날 빚쟁이를 만나러 간 도기는 땅 문서를 넘기고
소유권 이전 등기도 잘 됐고. 아, 수고하셨네.
아유, 가, 감사해요. 정말 감사해요.
그 대가로 영상과 시체 위치를 확보하였습니다.
이거. 아! 그 물건. 그 너럭바위 뒤에 숨겨뒀어.
무사히 거래를 마치고 집으로 향하는 도기.
선아 씨!
하지만
다 잘 됐어요. 다 끝나.
집은 텅텅 비어 있었고 빚쟁이가 말한 너럭바위로 가보는데
있어야 되는데.
시체 또한 보이지 않습니다.
아이고, 어디, 어디에 있어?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영상을 확인해 보는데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죠.
느릅나무집인데 아플 리가 없는데 여자 혼자 짝대기 이만큼 봤단 말이야?
그리고 결정적인 단서를 발견하게 됩니다. 선아가 빌려주었던 라이터와 빚쟁이의 라이터가 일치했던 것. 다음날 복수심에 불탄 도기는 독약을 만들고 라이터에 적힌 술집을 찾아가 보는데요. 뜻밖의 장면을 목격하게 되죠. 사기꾼들에게 이용만 당하고 버림받은 선아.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는데
이제 이용만 당하는 것도 진절머리가 나.
뒤따라온 도기가 그녀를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선아와 함께 복수할 계획을 세우죠.
왜
왜 안 죽였냐고요? 나랑 그 짝이랑 그놈들을 속이는 거요.
하겠어요.
가장 먼저 선아를 이용해 빚쟁이 역할을 했던 사기꾼을 끌어들이고
박창국 제끼고 우리가 다 먹는 건 어때?
창국을 제거하기 위한 함정을 파는데요.
어, 선아. 창국이? 야야, 쫄지 마. 그 새끼 절대 눈치 못 채. 수고.
자, 출발!
하지만 모든 걸 알고 있던 창국은 선아를 찾아가고
도규 씨?
역으로 선아를 인질로 삼고
집문서 어딨냐?
남아있던 도기의 집문서까지 빼앗으려 합니다.
나다, 창국이. 긴 말 안 할게. 집문서 들고 너럭바위 앞으로 와라.
선아씨! 선아씨!
도기는 선아를 구하기 위해 약속 장소로 향하고 순식간에 당하게 되는데요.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러면 뭐 오십 퍼센트 할 필요 없잖아. 백 퍼센트잖아, 백 퍼센트.
하지만 순찰 중이던 경찰은 소리를 듣게 되고
아, 아, 그게 아니라 나, 나 잘못 찍은 거야. 아, 저 시골 촌놈 찍을래다.
이래도 백 퍼센트네.
창국은 도기와 선아에게도 접근하는데요.
동창!
때마침 경찰이 도착하고 체포당하는 창국.
선아씨!
이후 선아 또한 죗값을 치르고 그녀를 기다리는 도기의 모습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그 독을 다 팔고도 남을 약을 줬거든. 탄호산지 뭔지 쓰고 있어. 선아 씨를 믿어야 했는데.
어, 성님. 아, 또 면회 가유? 안부 전해주세요. 지 가유.
지금까지 영화 여자전쟁 도기의 난이었습니다.